안녕하세요. 저 이뻐지고 싶어서 왔어요. 아, 제, 저희 케어를 원하시는 거구나.
네.
그러면은 저희 기본 케어 도와드릴게요.
기본 케어 얼마예요?
기본 케어 65,000원입니다.
어, 그럼 기본 케어 해주세요.
네. 손님, 일단 눈부터 감으실게요. 어, 눈 다 감으셨네요. 자, 그리고 저희 조금 주무시고 계시면 저희가 크림으로 도와드릴게요. 어, 일단 조명부터 켜고. 자, 이제 진정한 케어 시작할게요. 크림부터.
백군인가? 음, <laughs> 잠깐만요.
아, 손님 주무시고 계셔야 돼요.
다 왜요?
주무셔야 돼요.
너무 눈부셔서 잘 수가 없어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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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어, 손님 이제 일어나세요, 손님. 손님.
에?
손님 이제 일어나세요.
네.
크림을 이제 다 펴발라 줄게요.
네. 네? 아까 표 바른 거 아니었어요?
펴발라줘야죠. 이렇게. 이건 크림이 약간 굳어야지 괜찮아지는 그런 크림이라서.
음,
자, 그리고 손님 이제
뭐예요?
팽이버섯 같아, 이거.
오이팩을 해드릴게요.
누나, 이거 팽이버섯 같아.
네.
오이팩을 이렇게 해드리고요. 오이팩 원래 4개였는데 사라졌네요. 음, 이렇게 해주시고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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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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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어, 어, 이제 시간 다 됐어요. 이제 오이팩도 떼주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거의 마지막 단계 접어들었어요. 마스크팩을 해드릴게요. 마스크팩 이렇게 마스크팩하고 좀만 주무시고 계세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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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어, 손님 일어나셔 일어나셔야 돼요.
에? 에?
어, 이제 일어나셔야 돼요. 마스크팩도 떼고 그 다음에 이제 눈 뜨셔야 돼요.
거울 보자. 거울, 거울.
어, 손님 드시구나. 근데 그리고 속눈썹도 붙여드릴게요.
음,
어, 요거, 어, 야.
왜?
속눈썹 이거 잘못 붙여드렸어요. 어, 됐다, 이제. 자, 속눈썹 또 하나 더 붙여드릴게요.
아, 잘못 붙이면 어떡해요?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속눈썹도 이렇게 붙여드렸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빗으로 빗어드릴게요.
여기. 물?
머리도 이렇게 빗어서 남겨주면 자, 손님 거울 보세요. 거울.
이게 정말 나예요?
예뻐졌네요.
당연하죠. 손님 원래 분판 이쁘셔서 그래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TV.
근데 왜 입은 없어?
손님 돈은 내고 가셔야죠. 이런 상습범.